척추 협착증은 꼭 수술해야만 나을 수 있는 거예요?
척추협착증이라고 다 수술하는 건 아니죠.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이 많지만 그 중에 수술로 이어지는 경우는 퍼센티지가 10%, 20% 정도의 범위라고 보시면 돼요. 퇴행성 척추 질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신경이 죽느냐, 두 번째로는 내가 얼마만큼 아프냐, 그 두 가지가 문제고, 척추협착증이 있어도 신경이 죽을 만한 여지가 별로 없고 통증 정도가 심하지 않다, 그러면 수술할 필요는 없는 거죠. 약물치료나 운동이나 시술로 해결되는 거고, 하지만 증상 자체가 심하지 않더라도 영상학적으로 굉장히 협착증이 심해서 신경이 죽을 가능성이 많거나, 아니면은 영상학적으로는 심하지 않더라도 내가 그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다고 하면 수술을 당연히 고려를 해봐야 되는 거죠. 척추관 협착증이 좋아질 수 있는 기간에 대해서는 가늠을 할 수 없죠. 왜냐하면 척추관 협착증 자체가 해부학적인 변화로 인해서 신경이 좁아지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좋아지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하지만 척추를 안정시키는 자세가 되게 되면 이 신경이 좁아지는 것들이 다시 자극을 주는 영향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환자분들의 증상도 완화가 되고 실제로 척추관 협착증도 조금 더 개선이 되는 경우도 간혹가다 있어요. 척추 질환은 거의 대부분이 척추의 불안정과 관련된 문제라고 했잖아요. 척추의 불안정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측면에서 봐야 되겠죠. 하나는 허리를 무리하게 쓰거나, 또 하나는 안 좋은 자세로 있거나, 그 두 가지겠죠. 그래서 그 기간을 떠나서 척추관 협착증이 있다고 하면 꾸준히 이 내 척추를 안정화시키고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들과 동작들을 꾸준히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관리 잘하면 평생 수술 안 해도 괜찮은 건가요?
그렇죠. 실제로 나이가 60, 70이 넘어가면 척추관 협착증이 생기기 시작한다고 그랬잖아요. 70이 넘어가신 분들의 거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일반 분들이 협착증을 가지고 계세요. 그 중에 일부가 병원에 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분들이 척추관 협착증 진단을 받는 거고, 즉 그 이야기는 협착증이란 질병 자체는 고령이 되면 될수록 그게 호발이 되고 계속 누적이 되는 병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일반인들이 증상 없이 지내는 경우도 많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협착증 진단을 받았어도 많은 환자들에서는 수술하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도 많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관리해야 협착증은 좋아질 수 있어요?
척추가 안정이 되게 되면 척추관 협착증도 줄어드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황색인대가 줄어드는 경우도 있어요. 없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게 되려면 두 가지가 중요한 거죠. 약해진 척추를 강화시켜 주는 거하고 나쁜 자세를 교정을 하는, 척추가 이런 구부정한 자세가 된지 안 된지를 항상 체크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내가 그걸 체크를 해보고 내가 무거운 것을 들거나 허리를 써야 되는 그런 동작들을 최대한으로 줄이거나, 아니면은 허리를 안 쓰는 동작들로 바꿔서 해야 된다는 거죠.
척추 질환이 오랫동안 관절이 약해진 환자들은 저녁 때 잘 때 정말 많이 아파요. 그분들은 아침 운동이 좋죠. 당연히 아침에 풀어줘야 되니까. 근데 최근에 급성으로 생기거나 저녁 때 자는데 크게 문제가 없는 협착증이나 그런 환자분들은 지속적인 운동, 꾸준히 하는 운동, 저녁 때 자세를 교정하는 운동들이 좋기 때문에 저녁 운동이 좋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좋은 것은 아침, 점심, 저녁 하는 운동을 하는 게 제일 좋죠. 척추의 근육을 키워주기에 가장 효과적인 게 걷기 운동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척추 관절을 안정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게 골반 운동이에요. 그리고 약화된 근육들을 개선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는 게 하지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운동들을 꾸준히 하는 게 좋겠고, 환자분들에 따라서는 아침에 하는 게 훨씬 더 편한 환자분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저녁 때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환자분들이 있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들이 뭐 무조건 아침에 무조건 저녁 때가 아니고 본인이 어떤 운동을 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은지를 체크해 보고 거기에 맞춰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척추협착증이 자연적으로 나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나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해부학적인 변화로 생긴 질환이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개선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관리와 운동을 통해서 증상을 많이 완화시킬 수 있고, 이 증상의 완화만으로도 환자분들은 충분히 좋아졌다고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척 보면 척추를 아는 척척박사 닥터 해리슨 김현성입니다.